서울시가 지난해 팔월 추모공원 화장로 사 개를 증설한 후 육 개월간 하루 평균 이백십여 건의 화장을 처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팔월 화장로 증설 후 서울추모공원의 일일 화장 공급은 쉰아홉 건에서 여든다섯 건으로 약 일 점 오 배 늘었습니다. 서울시립승화원은 화장로 내부의 온도와 압력 등을 자동 제어하는 스마트 화장로 도입으로 화장 시간을 백이십 분에서 백 분으로 단축됐습니다. 또한 지난해까지 총 이십삼 기 가운데 십육 기를 스마트 화장로로 전환하고 올해 말까지 나머지 칠 개도 전환한다는 계획입니다.
B tv 뉴스 잘 보셨나요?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서울 뉴스는 B tv 뉴스.